우리 단장님 진, 진짜 이게
와, 우리 단장님 등이 장난이 아닌데요.
예.
제가 오늘 단장님 등 좀 없어지게 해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이렇게 귀 밑에 지금 단장님 얼굴도 되게 크시잖아요. 제가 얼굴 반쪽 만들어 드릴게요. 이렇게. 어, 목도 되게 두꺼우시고, 자, 이렇게.
단장님이 사진을 찍으시는데 진짜 효과가 좋은 거를 느끼고 나서 찍어보니까 훨씬 좋겠네요.
예, 우리 단장님이 본인이 이게 진짜 before after를 바꿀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시면 훨씬 더 저희 사진을 잘 촬영해 주실 것 같아서 우선 단장님 편하게 해드릴게요. 자, 쇄골 밑에 아까 우리 선생님 관리하는 거 봤는데 지금 쇄골이 집 나갔어요. 우리 여우님만 집 나간 줄 알았더니 단장님 쇄골 집 나갔어. 이렇게 쇄골 밑에 풀어서 소흉근에서 잠깐 머물렀다가 애가절은 이렇게 겨드랑이 쪽으로.
집 나온
자, 살짝 여자분들의 로망은 이 팔뚝살을 빼는 거거든요. 이 팔뚝살은 여기 팔뚝살만 빼고 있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팔뒤꿈치, 팔뚝살까지. 그리고 이렇게 척추 라인 따라서 아래에서 위쪽으로. 그리고 견갑골이 어디가 있는지 없어졌어요. 또 견갑골 또 집 나갔어요.
쇄골도 나갔고
이렇게
쇄골도 집 나가고 견갑골도 나가고.
겨드랑이 쪽으로 향하는데요. 이게 전거근이라는 근육인데 근육도 안 보이고 뼈도 안 보여요.
단장님,
<laughs>
단장님 무서워. 단장님 체험 안 해보셨구나.
아니, 우리 단장님 이거 한 번만 해보자고 애원이라도 안 하시더니 오늘은 감사합니다.
어, 이거 비싼 제품이잖아요.
음, 네. 예, 그래도 저희 제품이 그렇게 고가는 아니고요. 일단 제가 이 제품을 만들 때, 아, 집안에서 저희 어머님, 아버님이 되게 아프셨을 때 통증으로 힘들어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짜 통증 없는 세상을 만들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이 제품을 찾아냈고 또 이렇게 보완해서 만들면서 누구나 다 좀 쓸 수 있도록, 그래서 이런 도구들도 누가 이렇게 발라주는 게 아니라 혼자서도 스스로 바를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 제품이 만들어졌습니다.
그 사진을 찍고 하면 어깨가 엄청 아파요.
네. 그쵸. 하루 종일 이게 똑같은 자세로 그리고 움직이지 않게 이걸 잡고 있어야 되잖아요.
음, 예, 긴장돼 목이. 음, 음, 음,
뭐 이제 촬영을 할 때 저렇게 카메라를 또 고정시키고 하기는 하지만 우리 단장님도 수시로 또 핸드폰으로도 보조로 찍으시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내 몸이 건강하고 아픈 데가 없어야지 일하는 게 힘들지가 않더라고요.
음.
저희도 제 몸 자체가 아프면 아픈 사람을 만져줄 마음의 여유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 제품은 셀프 케어가 가능한 제품이에요. 저도 요즘 저 미네랄 스파를 하루도 안 빠지고 며칠 동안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객들이 얼마나 좋은지를 말을 해줘야 되는데 그 저희가, 저희가 제품을 체험하지 않고 종달새처럼 읊조리는 거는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날씨가 춥든지 눈이 오든지 저녁마다 스파를 하고 집을 가고 있는데 퇴근할 때 너무 몸이 가볍더라고요.
왼쪽은 안 해요?
네, 지금 일단 해서 한번 이쪽 돌아서 우리 사장님 카메라로 한번 비교해 보실래요?
오, 어, 네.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차이가 좀 나나요? 음, 그러면 제가 지금 사진을 찍기 위해서 동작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단장님 좀 편하게 풀어드리기 위해서 한 거니까 단장님 여기 풀지 않은 쪽이거든요. 여기 푸른 쪽이거든요. 느낌 어떠세요?
어우, 확실하게 다르네요.
자, 여기 푼 쪽이거든요.
음,
여기 풀지 않은 쪽은 짜증나고 아프실 거예요.
음, 네.
어떠세요? 그리고 지금 몸이 가려워서 자꾸 이렇게 긁으셨거든요.
그러네요.
왜냐하면 림프가 지금 빠지지 않아서 독소로 남아있으니까 이게 몸에 간지럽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단장님은 저희한테 고객이지. 그래서 원래 저희가 이렇게 보여줄 때는 한쪽밖에 하지 않거든요. 지금 저희 제품, 음, 사진 잘 찍어달라고 전체 관리를 다 해드릴 겁니다.
전체 해주시고. 단장님도 일 박 이 일 찍으면서 같이 하셔야 돼요.
예, 그 일박 이일 하니까 그 일박 이일 프로그램이 생각나네.
음.
<laughs> 그때 정말 다 일박 이일 꼭 똑같이 하면서 그런 프로그램 진행하는 거잖아요. 단장님도 저희 프로그램 일박 이일 한번 같이 꼭 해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이어트 프로그램 이십 일짜리도 도전하고 저처럼 이십 일 했잖아, 이십 일.
<laughs> 음. 음.
그러면 이십 킬로그램 빠진다. 십 킬로그램 이상은 빠져.
우리 단장님은 아드님하고 같이 저희 프로그램 꼭 한번 참여하면서 실제적으로 다 같이 찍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러시면 좋겠다.
지금 아까보다 지금 풀리는 거 느끼세요?
네.
어. 지금 우리 단장님 얼굴 잘생기셨는데 이제 찍어놓으면 사람들이 못 알아보면 어떡하죠?
집 나갔던 쇄골.
예, 쇄골하고 지금 견갑골 찾아내고 있거든요. 등 좀 한번 세어보세요.
견갑, 견갑골 어, 견갑골 어딨어?
자, 견갑골 나오고 있어요.
어,
<laughs>
견갑골이 얼굴을 비쭉 내밀고 있습니다.
자, 양쪽 한번 봐주실래요? 아까 한쪽 하실 때랑 지금 느낌이랑 어떠세요?
음,
어, 굉장히 부드럽네, 몸이.
자, 머리, 어깨, 무릎, 머리, 양쪽 머리 한번 해보세요. 제가 겨드랑이 좀 한번 풀어드릴게요. 저희 사진만 찍어주셨는데요. 이거 발라보시니까 왜 발라야 되는지 좀 아시지 않겠어요?
네, 알겠네.
네. 자, 지금 견갑골 뼈가 나오고 있어요. 어, 뼈가 나왔죠?
음,
어, 계곡이 생겼어요.
음, 음.
어.
집 나갔던 견갑골이 쫓아오는데,
<laughs> 자, 이거는 하루 종일 여기 이 부분은 카메라를 들 때 쓰여지는 근육이거든요. 견갑골을 들어 올리는 견갑거근이라는 근육인데요. 이 근육들이 다 하루 종일 팔을 너무 많이 쓰시기 때문에 많이 뭉쳐있을 거예요. 자, 이제 수고하셨습니다. 한번 만져볼게요. 여기 풀린데 양쪽 다 어떠세요? 목도 풀리고요.
어, 진짜 확 풀렸네요.
예.
음.
그 다음에 견갑골, 견, 액와절, 견갑골. 자, 수고하셨습니다. 한번 움직여보세요.
어, 진짜, 어, 진짜, 진짜 부드러워졌어요.
어떠세요? <laughs> 오늘 밤새 일하셔도 될 겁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